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표창원입니다. 부산 시민 여러분, 아직 살아있습니까? 오늘 우리 문재인 후보께서 아주 중요한 정책 공약을 발표하셨습니다. 부산 시민 여러분, 요즘 무엇이 가장 불안하고 두려우십니까? 저도 영화 판도라를 보고 부산에 올까 말까 망설였습니다. 원자력 발전소 불안하시죠? 오늘 문재인 후보는 낡은 원전 폐쇄, 신규 원전 건설 중단, 원자력 안전위원회를 대통령 직속으로 격상. 이제 부산은 문재인을 대통령으로 만들어 주시기만 하면 판도라는 없습니다. 네, 그리고 북한이 자꾸 핵 실험을 하고 미사일을 쏘고 난리도 아니죠? 네, 그래서 안보가 불안합니다. 이 틈을 타고 안보에 관심도 실제로는 별로 없는 사람들이 안보 팔이를 하고 있습니다. 대통령 후보 중에 특전사 사병으로 직접 몸소 북한 침투 훈련을 받은 사람 누굽니까? 누굽니까? 그런데 지난 KBS 방송 토론을 보며 저는 너무 기가 막혔습니다. 개그 콘서트를 보는 줄 알았습니다. 정예 특전사 요원이 이 망나니 북한을 어떻게 요리할까 침투 계획을 신중히 세우는데 전투훈련, 전투 경험 한 번도 없는 행정병 출신 유모라는 사람이 북한을 향해서 핵을 배치해라, 주적이라고 해라, 안 그러면 너는 용기가 부족하다, 안보관이 불분명하다. 말이 됩니까?
그러니까 옆에 있던 군의관이, 아니 군인들 아픈 거 신경이나 쓰지, 치료나 잘하지, 덩달아 숟가락 얹어서 나도 주적이라고 생각해요. 이럴 때 부산 분들이 야구장에서 하시는 한 단어의 말이 있죠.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자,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더 하고 내려가겠습니다. 부산의 자랑, 대한민국 야구의 상징, 전설, 누굽니까? 누굽니까? 최동원 선수가 선수협의회 만들어서 힘없고 약하고 연봉 낮은 선수들 도와주려고 핍박받을 때 그 옆에서 무료로 법률 봉사해준 인권 변호사 누굽니까? 누굽니까? 다음 대통령 누가 돼야 합니까? 세 번만 연호하겠습니다. 문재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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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자, 우리 표창원 의원이 열변을 토하는 중에 단상을 한번 봐주세요. 우리 해총 큰 스님 오셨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자, 이제 한 분 남았습니다. 우리 당의 최고의 스타입니다. 박영선 위원장 모시겠습니다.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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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정말 억수로 많이 많이 모이셨네. 예. 제가 경상도 가시네 아닙니까? 제 고향이 여기 경남 창녕입니다. 네. 부산은 저희 어머니가 일사후퇴에 오셔가서 이곳에서 그 전쟁통에 삶을 이어가신 곳이고요. 저희 아버지께서는 일제시대 때 동네 중고등학교를 다니셨습니다. 그래서 노후에 부산을 굉장히 그리워하셨습니다. 그래서 부산은 저한테 매우 매우 각별한 곳입니다, 여러분.
네, 오늘 이렇게 많이 모여주셔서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가슴이 뜁니다. 이제 며칠 남았습니까? 네, 17일 남았습니다. 17일 후면 여러분이 바라는 새로운 대한민국이 탄생합니다. 우리 그동안 겨울 동안 촛불을 들면서 정의로운 대한민국, 공정한 사회를 바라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왜 바랐습니까? 내 가슴 속에 꿈이 실현되고 내가 일한 만큼 대접받는 반칙 없는 사회를 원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그러한 대한민국이 여러분의 눈앞에 펼쳐집니다, 여러분! 그러한 대한민국을 펼칠 사람 누구입니까? 그렇습니다. 문재인과 바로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입니다. 부산 시민 여러분입니다. 여러분 없이는 문재인 새 대통령이 탄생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여러분이 너무나 소중합니다. 사랑합니다. 부산 시민 여러분, 대한민국 사람들은 부산 갈매기를 부르면서 동백섬을 노래합니다. 그래서 부산은 우리 모두의 부산입니다. 근데 그런 부산이 지금 어떻습니까? 한진해운 사태로 가슴에 멍이 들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부산을 바로 세워야 합니다. 그럴 사람 누구입니까? 그렇습니다. 문재인입니다. 기호 1번 문재인, 여러분과 함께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어 갈 것입니다. 여러분의 가슴 속에 타고 있는 꿈을 만들어 줄 것이고, 여러분의 가슴 속의 열정, 그리고 여러분의 머릿속의 상상력, 창의력을 우리 함께 문재인과 함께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어서 21세기의 세계 중심 대한민국으로 만듭시다, 여러분! 이제 곧 문재인 후보가 도착하십니다. 문재인 후보 오셨습니까? 아직 안 오셨습니까? 그럼 조금 더 기다려야 되겠네요. 그럼 우리 다 꽃 피는 동백섬에 꿈이 왔건만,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네.
이제 5월 9일 기다려주시죠? 그날은 8시까지 투표합니다. 또 사전 투표도 있습니다. 그런데 8시까지 투표한다고 하셔서 늦게 투표하시면 안 됩니다. 혹시라도 투표 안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께서 다 투표장에 가셔야 한다고 말씀하셔야 됩니다. 제가 오늘 울산을 거쳐서 통도사를 거쳐서 이곳에 왔습니다. 울산에서도 엄청난 사람이 모였습니다. 대낮 12시에 울산 롯데백화점 앞 광장에 약 5,000명 정도의 사람이 모였습니다. 통도사에 갔더니요, 통도사에는 부산 분들만 계시는 게 아니더라고요. 서울에서 오신 분들도 있고 제 지역구 구로에서 오신 분들도 많이 만났습니다. 그분들도 전부 다 엄지척 1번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 조계종에서 포교원장을 하셨던 해총 스님도 오셨잖아요. 문재인 후보를 지원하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또 부산 통도사의 영배 주지스님께서도 힘차게 지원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부산의 힘으로 문재인을 압도적으로 당선시켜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자, 곧 도착하실 텐데요. 구호 한번 해볼까요? 나라를 하면 나라답게 든든한 대통령 문재인. 나라를 든든한 대통령, 나라를 든든한 대통령. 기호 1번, 기호 1번. 좋습니다. 새로운 거 한번 해볼게요. 대한민국의 통합 대통령 하면은 문재인, 우리 모두의 대통령 하면 문재인. 이렇게 해주십시오. 대한민국의 통합 대통령, 우리 모두의 대통령.
이제 부산은 문재인을 대통령으로 만들어 주시기만 하면 판도라는 없습니다.
네, 그리고 북한이 자꾸 핵 실험을 하고 미사일을 쏘고 난리도 아니죠? 네, 그래서 안보가 불안합니다. 이 틈을 타고 안보에 관심도 실제로는 별로 없는 사람들이 안보 팔이를 하고 있습니다. 대통령 후보 중에 특전사 사병으로 직접 몸소 북한 침투 훈련을 받은 사람 누굽니까? 누굽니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표창원입니다. 부산 시민 여러분, 아직 살아있습니까? 오늘 우리 문재인 후보께서 아주 중요한 정책 공약을 발표하셨습니다. 부산 시민 여러분, 요즘 무엇이 가장 불안하고 두려우십니까? 저도 영화 판도라를 보고 부산에 올까 말까 망설였습니다. 원자력 발전소 불안하시죠? 오늘 문재인 후보는 낡은 원전 폐쇄, 신규 원전 건설 중단, 원자력 안전위원회를 대통령 직속으로 격상! 나도 주적이라고 생각해요. 이럴 때 부산 분들이 야구장에서 하시는 한 단어의 말이 있죠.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자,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더 하고 내려가겠습니다. 부산의 자랑, 대한민국 야구의 상징, 전설, 누굽니까? 누굽니까? 최동원 선수가 선수협의회 만들어서 힘없고 약하고 연봉 낮은 선수들 도와주려고 핍박받을 때 그 옆에서 무료로 법률 봉사해준 인권 변호사 누굽니까? 누굽니까? 다음 대통령 누가 돼야 합니까?
그런데 지난 KBS 방송 토론을 보며 저는 너무 기가 막혔습니다. 개그 콘서트를 보는 줄 알았습니다. 정예 특전사 요원이 이 망나니 북한을 어떻게 요리할까 침투 계획을 신중히 세우는데 전투훈련, 전투 경험 한 번도 없는 행정병 출신 유모라는 사람이 북한을 향해서 핵을 배치해라, 주적이라고 해라, 안 그러면 너는 용기가 부족하다, 안보관이 불분명하다. 말이 됩니까? 그러니까 옆에 있던 군의관이, 아니 군인들 아픈 거 신경이나 쓰지, 치료나 잘하지, 덩달아 숟가락 얹어서 세 번만 연호하겠습니다. 문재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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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자, 우리 표창원 의원이 열변을 토하는 중에 단상을 한번 봐주세요. 우리 해총 큰 스님 오셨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자, 이제 한 분 남았습니다. 우리 당의 최고의 스타입니다. 박영선 위원장 모시겠습니다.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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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정말 억수로 많이 많이 모이셨네. 예. 제가 경상도 가시네 아닙니까? 제 고향이 여기 경남.